우리 예수님은 신랑, 그리고 예수 믿고 돌아오는 사람은 신부, 중매쟁이.
아멘. 아멘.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우리말 할 것도 없어. 하나님은 좋으신 분, 하나님은 용서의 하나님, 하나님 앞에 나오시오.
아멘.
예수 앞에 나오면 영생복락 면류관, 영생복락 면류관.
아멘. 아멘.
그래 받습니다.
아멘.
받습니다.
아멘.
예수만 믿기만 하면, 믿기만 하면 하나님 자녀가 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어떤 죄를 지어서도 주님 앞에 회개하면 죄사함을 받습니다.
아멘.
어떤 질병도 어떤 고난도 믿음으로 기도하고 바로 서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아멘.
그러니까
아멘.
내가, 내가 잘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만 속에서 중매시켜주면 되는 거예요.
아멘.
그게 전도다. 전도의 의미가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못할 것 없지요. 난 뭐 지식이 있다 없다 배웠다 없다 상관없습니다.
아멘.
예, 그러면 전도자 사도 바울이 겪은 환난과 고난이 뭔가, 요걸 말씀을 보고, 그리고 바울이 외치고 성경에 나와 있는 전도자가 받는 상급이 뭔가, 그걸 잠깐 보겠어요.
아멘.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이 직책이 훼방을 받지 않게 하려고 무엇에든지 아무에게도 꺼리끼지 않게 하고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하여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곤란과. 아멘.
사도 바울은 이 직책, 전도자, 전도자의 그 직책을 훼방받지 않으려고 어떤 훼방을 받아도 어떤 욕을 먹어도 꺼리치지 않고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했다.
아멘. 아멘.
여기 교회 왜 세웠습니까? 교회 왜 세웠어요? 뭘 하고요 교회 세웠어요?
전도.
전도하려고. 전도.
아멘.
제가 왜 목사가 됐어요? 전도하려고.
아멘.
왜 신학교를 전도하려고.
아멘.
전도. 예? 교회를 왜 자꾸 부흥시킵니까? 더 많이 전도하려고.
아멘.
더 많은 영혼 구원시키려고. 그게 가장 큰 목적이라고요.
아멘.
그게 주된 목적이에요.
아멘.
전도하지 않으면 교회가 존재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교회를 통해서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겁니다.
아멘.
예? 교회가 이래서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십팔 장에서도 뭐예요?
아멘.
음부의 권세가 교회를 이기지 못합니다.
아멘.
음부의 권세.
아멘. 아멘.
음부의 권세 뭐예요? 마귀.
아멘.
마귀는 교회를 못 이겨요. 오늘 저와 여러분 정말 예, 핍박을 각오해야 됩니다.
아멘. 아멘.
바울은 뭐라고 하냐? 많이 견뎌. 그러면서 환난과 궁핍과 곤란과 그 다음에
매맞음과 갇힘과 요란한 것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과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여기 보면 거짓 없는 사랑, 거짓 없는 사랑.
아멘. 아멘. 아멘.
매를 맞으면서도 전도했다니까.
아멘.
매를 맞으면서도 갇힘, 감옥에 갇히고 요란하고 수고하고 자지 못하는 거, 이거 먹지 못하는 거. 저는 사십 일 금식을 했습니다마는 사십 일 금식 물만 마시고 그거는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열 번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틀 삼 일 잠 못 자는 거, 그건 못 견디겠다. 그거는 와 정말
주님,
훈련소에 들어갔는데 훈련소에 그냥 장발로 다니다가 훈련소 들어가 머리를 빡빡 깎고 훈련소에 들어갔어요. 훈련소 들어가가지고 훈련 받는데 잠이 부족한 거예요. 예? 불침범 서야죠. 막 또 중간에 그냥 또 어, 야 모여라 그러면 막 팬티만 입고 또 그냥 또 막 연병장에 모여가지고 또 와 잠이 부족한 거예요. 막. 그래가지고 행군 중에도 손을 뭐, 뭐 존다가 막 어? 잠이 부족해. 그런데 바울은 자지 못, 자지 못.
주님,
그래도 처리한다고 엎드렸다가요 도저히 못 이겨가지고 그러면 잠깐 자요. 잠깐 자다가 또 일어나서 뭐 한 시간이고 삼십 분 자다 일어나서 또 기도하다. 그런데 이거는 바울은 그런 시간이 없는 거예요. 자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저 어디지? 그, 그 남산에 간첩 잡는데 방첩대 거기 끌려가면 잠을 안 재운답니다. 잠을. 예? 형사들이 불을 빨개 켜놓고 형사가 여섯 시간 취조하고 또 사람을 바꿔기서 근데 잠을 안 재우는 거예요. 잠을. 잠을 안 재우는 거예요. 예? 그러면 막 너무 고통스러워서 다 분다는 거예요. 어쨌든 사도 바울은 자지 못하면서 전도했다. 우리는 너무 편하게 신앙생활 하지 않습니까?
주님.
예? 자지 못하면서 매맞고 갇히고, 예? 자식들이 전도하면 핀다는 거예요. 아이 어머니 아버지나 잘 나가지 예수 잘 믿지 어지간히 좀 하시라고 어지간히 좀 하시라고. 막 어떤 사람은요 막, 어? 막 핍박받는 거예요. 자식이 어렸을 때는 구분구분하더니 자식이 우리 교회 나오시는 집사님도 아들내미가 너무 그런다는 거예요. 그럼 어때요? 야, 어? 엄마나 잘 믿으라고 막 그런다는 거예요. 그래도 전도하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아멘.
듣든지 안 듣든지, 예?
아멘.
듣거나 말거나 전해라. 어?
아멘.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사도 바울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해라. 어?
아멘.
디모데전서 사 장 이 절. 그리고 예? 구약에서는 뭐라고 에스겔 선지자가 에스겔서 삼 장 십일 절 말씀 십칠 절 말씀 뭐라고 얘기합니까? 듣거나 말거나 전해라. 듣거나 말거나.
아멘.
들은 척 만 척 해도 계속해서 예수 믿어라. 예수 믿어야 복받는다.
아멘. 아멘.
예수 믿어야 천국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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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로 실망하지 않게 되시기 바랍니다. 예?
아멘.
전했으면 그걸 끄셔. 계속해서
아멘. 영광과 욕됨으로 말미암으며 악한 이름과 아름다운 이름으로 말미암으며 저희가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도 더욱 그러하도다.
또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바울이 두 번째 쓰는 편지 속에 옥에 갇히기도 누가 막 그냥 고생했다고 그런 소리 하지만 나 예수 복음 전하다가 감옥에 더 많이 갇혔어.
아멘.
매도 수도 없이 맞았어. 매도.
여러분 생각을, 제가 전도하다가 여러분 보는 앞에서 어떤 사람이 이 김요한 목사 따귀를 후려친다고요. 따귀를 후려치고 머리를 내려쳤다고 칩시다. 여러분도 어떤 마음이겠어요? 어? 여러분도 눈이 뒤집히는 거예요. 더 전도하게 될 겁니다. 더.
아멘.
바울은 전도하면서 그렇게 많이 맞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더 많은 사람들이 전도대원이 되는 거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했다. 여러 번 죽을 뻔했다. 자, 계속해서 봅니다.
유대인들에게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며 세 번 태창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산하는데 일주야를 기쁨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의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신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아멘.
사도 바울은 죽었던 유두고라고 하는 청년을 살려놓은 사람. 명령할 때 귀신도 떠나가고 능력이 대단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전도할 때 이렇게 이런 엄청난 매맞음과 고통이 있었다. 이게 예수 믿는 게 무조건 잘 되고 잘 되고 그게 이런 고난과 고통이 있었다는 걸 우리는 보고 전도하기 위해서는 이 전, 그러니까 바울도 전도하지 않았으면 이렇게 매맞지 않았을 거예요.
아멘.
편안히 살다가 천국 갔을 겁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 수고로움과 목마름, 자지 못함, 춥고 헐벗고 복음 전도자가 되다 보니까, 예? 우리 외국에 선교 나가신 선교사님들 보면요, 한국에서 선교비 좀 보내주잖아요. 내가 한국에서 선교비 보내주다가 힘들어. 힘들어서 선교비를 못 보내. 그러면 그 사람들은 굶고 있는 거예요. 막 정말 겨우겨우 밥이나 먹으면서 헐벗으면서 복음 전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바울은 그런 심정으로. 그래도 우리는 편안하게 살면서 전도하니까 이 정도는 할 수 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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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서
내가 생각건대 하나님의 사도는 우리를 죽이기로 작정한 자가 미말에 두셨으며 우리는 세계 곧 천사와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었노라. 아멘.
뭐요? 내가 생각하건대 하나님이 사도인 바울 이 사람들을 죽이기로 작정한 자같이, 죽이기로 작정된 자처럼 미말에 뒀다. 미말은 뭐예요? 제일 끝에 아주 인생들 중에 가장 비천하게 살고 가장 힘, 이 사람이 그런 사람이 아니요, 가장 많이 배우고 가장 똑똑한 사람이에요. 어? 바울을 누가 무시합니까? 그런데 이런 고난과 고통을 겪으면서 우리는 세계 곧 천사와 사람들에게 구경거리가 되었도다.
여러분, 자리 잡힌 게 큰 교회도 핍박을 받습니다. 개척교회 한다는 건요, 구경거리가 되고요. 여기 코로나 때 어떻게 했어요? 여기서 설교하다 보면 저 창 너머로 와가지고 경찰들이 막 신규 받고 와가지고 카메라 들이대고 찍느라고, 예? 막 끼우끼우. 아니 뭐가 있나? 왜 밖에 왜 들어오지 않고 밖에서 끼우거리나 보니까 구경하는 거예요. 어? 몇 사람 모여서 하는지. 믿음의 길, 천국 가는 길이 그렇게 쉬운 건 아니에요.
아멘.
예? 하나님은 이걸 다 보셔요. 성경에.
아멘.
그런데 오늘날 강단의 설교가 뭡니까? 예수 믿으면 잘 됩니다. 참, 이런 고난이 밑에 깔려있는 거예요.
아멘.
이런 고난을 겪고 이거를 갖다 감사함으로 받아들이고 기도할 때 가정 문제가 해결되고 자녀 문제가 해결되고 교회가 살아나게 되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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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편안하기만 아니.
아멘.
우리 십자가 지는 마음으로 정말, 네, 계속해서 봅니다.
바로 이 시간까지 우리가 주리고 목마르며 헐벗고 매맞으며 정처가 없고 또 수고하여 친히 손으로 일을 하며 후욕을 당한 즉 축복하고 핍박을 당한 즉 참고.
여기 보세요.
아멘.
친히 손으로 이루네. 바울 사도는 입으로 전도만 한 게 아니에요. 손으로. 이게 뭐냐면 집 짓는 일을 했어요, 바울이. 예? 자기가 일. 왜? 성도들 보니까 다 힘들게 사는 거예요. 예? 예수 믿음. 이때 당시는요, 이때는 직업도 잃어버리는 거예요. 유대교에 들어가가지고 유대인들이 유대교에 들어가서 다 요소 요소에서 직장생활을 하고 있는데 예수 믿으면 파직되는 거예요. 예? 유대교에서 추방당하고 직장에서는 당연히 추방당하는 거예요. 먹고 살 수 있는 길이 없는 거예요. 거기다 무슨 선교하고 전도한다? 이게 보통 일이 아닌 거죠. 예? 이게 십자가를 지는 길, 이게 바로 영생의 길이고 이게 바로 축복의 길인데 이거를 우리가 외면하면 안 된다. 바울 사도는 엄연히 성경에 기록을 해요.
아멘.
이걸 보세요. 헐벗고 매맞으며 정처 없는, 정처가 없어. 오늘 어디로 가야 되나? 그냥 복음 들고 가는 거예요. 만나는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찬양전도 하는 겁니다. 길거리에다 한 사람 만나도 거기 지나가는 어르신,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고 하나님께 들어오시면요, 죄책감에서 자유함 얻고요, 마음의 평안함을 얻어요. 전 그리고 한번 주일날도요, 끝나고 나서 찬양 차 타고 나고 같이 한번 전도해요. 얼마나 하나님이 마음에 기쁨을 주는지 몰라.
아멘.
예? 정말 육신적으로 이렇게 매맞고 친히 일을 하면서 내가 먹고 살면서 복음 전도를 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마음에는 평안과 천국이 이루어진다. 예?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 예. 자, 손으로 일을 하며 후욕을 당한 적 축복하고 핍박을 당한 적 참고, 예? 욕을 먹어도 참고 계속해서.
비방을 당한 즉 권면하니 우리가 지금까지 세상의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개같이 되었도다.
바울 사도는 자기가 만물의 찢기처럼 그러니, 아유 저 인간들, 아유 지저분한 거 더러워 죽겠네.
아멘.
왜 유대교만 잘 믿으면 어? 잘 사는데 어떻게 그 예수쟁이가 돼가지고 저런 고생을 하노? 어? 예수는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은 하나님의 원수인데 그래가면서 핍박을 했다는 거예요. 예? 그런 핍박을 받으면서도 가는 길이 바로 전도자의 길이다.
아멘.
전도자의 길. 사도 바울이 뭐라고 권면을 해봐요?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근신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인의 일을 하며 내 직무를 다하라. 아멘.
저는 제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습니다. 이런 고난과 힘듦이 있고 고난이 있어도 고난이 있어도 근신해라. 더 정신 바짝 차려라.
아멘.
그리고 고난을 달게 받아라.
아멘.
그러면서 전도자의 일을 해라.
아멘.
예? 전도하는 일을, 전도를 힘써라. 예? 누가 식모살이를 해도 가가지고 주인한테 전도하는 거예요. 주인한테.
아멘.
예? 주인한테. 열왕기하 오 장에 보면 어떻게 거기 나아만 장군이 나오잖아요. 그때 당시에 어떻게 아람 나라에서 이 이스라엘 나라를 막 침범해가지고 거기서 쓸만한 여자 남자 붙잡아 갔잖아요. 아람 나라로. 그런데 그냥 예쁘장하게 생긴 여자아이가 붙잡아가지고 나아만 장군의 집에 가가지고 밥 해주고 빨래 해주는 일을 했어. 그런데 보니까 나아만 장군 주인 아저씨 보니까 주인 아저씨가 문둥이네. 그래서 거기서 그, 그 소녀가 전도를 하는 거예요. 아니 저 주인님 말이요, 문둥병 같은데요. 야! 그러면서 야단 맞았겠지? 아니 소망이 있어요. 우리 이스라엘 나라에 가면 하나님의 종이 있어요. 엘리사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요. 그 사람 만나면 병 고침 받을 수 있어요. 그래가면서 전도를 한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나아만 장군이 이스라엘 온 거예요. 와가지고 엘리사를 만나가지고 요단강 가가지고 일곱 번 목욕해라. 그러니까 시험 들어가지고 아이고 아람 나라는 저 이스라엘 나라에 있는 요단강보다 더 좋고 깨끗한 물이 얼마나 많은데 저런 구정물 같은데 저기 가서 목욕해라고 하냐. 그래가지고 삐져가지고 시험 들어서 돌아가는데 또 종을 잘 만났어. 아이고 주인님, 그거 더러운 데 가서 더럽히라는 게 아니고 물로 씻어 깨끗하라는데 한번 해보시지요. 그랬더니 그러냐? 그럼 한번 해보자. 그래가지고 그 요단강물에 한번 들어가 목욕하고 그대로 문둥이요.
아멘.
두 번, 세 번, 다섯 번, 여섯 번 그대로 문둥이요. 야, 여섯 번이나 했는데 그대로잖아. 아이 끝까지 한번 해봐요. 그래 알아서 이제는 일곱 번 마지막이다. 들어갔다 나와보니까 어린아이 살처럼 깨끗해졌다는 거예요. 그게 전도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이 소녀는 아람 나라의 포로로 잡혀갔음에도 전도하니까 우리나라 가보세요.
아멘.
하나님 사람 만나보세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요.
아멘.
병 고침 받아요.
아멘.
그러니까 나아만 장군이 엘리사를 만나가지고 아버지요, 내 나라에 가면 내가 교회를 세우겠나라. 무슨 소리요? 그런 소리 하지 마라. 그러면 물질, 재물을 받아서 재물 안 받는다. 세상에 병 고쳐주고 재물도 안 받는다. 그러니까 나아만 장군이 엘리사 보고 사정을, 에? 아버지요, 그러면 이 땅에서 내가 고침받았으니 이 땅에 흙이라도 좀 퍼주세요. 그러니까 알았다, 흙 가져가거라. 병 고침도 주고 흙도 주고.
아멘.
이게 바로 하나님의 역사예요.
아멘.
도저히 인간적으로 불가능할 것 같아도 하나님이 하시면 된다는 거죠.
아멘.
외국에 나가 있는 자식이 돌아오는 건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요.
아멘.
좋은 소식이 있을지어다. 예?
아멘.
건강도 나타나.
아멘.
어떻게 그 어? 전쟁 포로로 잡혀간 그 어린 소녀가 한마디 했는데 그 말에 움직여가지고 그 큰 나라 아람 나라, 그러니까 엘리사가 있는 동안에 아람 나라 군대 장관이 더 이상 이스라엘을 침범해 오지 못하는 거예요. 쳐들어와도 엘리사가 기도하는 가운데 영적으로 보고 나서 야, 저것들 온다. 미리 그냥 천사가 막 가서 진쳐버리고. 하나님의 역사는 저들이 아무리 강해도 하나님이 우리를 이기게 하신다는 거죠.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러면 전도자에게 고난만 있느냐, 상급이 있다는 거예요. 자, 시작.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환난 중에 전도하고 기도하니 생명의 면류관이 주어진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어? 생명의 면류관.
아멘.
면류관 그냥 주어집니까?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임순, 네! 이리와 머리에다 생명의 면류관을 팍 얹어줘봐.
아멘. 아멘.
얼마나 기쁘겠어, 얼마나.
아멘.
예? 그 빛나는 면류관, 하늘나라에서도 해같이 빛나는 그 면류관.
아멘.
예? 우리는 그걸 보고 사는 거예요. 그걸 보고. <laughs> 그걸 보고.
아멘. 아멘.
그걸 보고. 그렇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쉽지 않지만 전도에는 고난만 있는 게 아니라 어마어마한 생명의 면류관, 영생의 면류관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시작.
아멘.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아멘.
기쁨의 면류관이 있다는 거예요. 하늘나라 가보니까, 하늘나라 가보니까 세상에 내가 전도한 사람들이 해같이 빛나.
아멘.
그들이 바로 나의 면류관이라는 거예요.
아멘. 아멘.
바울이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어?
아멘.
그래서 매맞는 것도 참을 수 있다.
아멘.
참을 수 있다 이거죠. 친정집에서 그렇게 사랑받고 사랑받고 살다가 시집가는 이유는 뭐예요? 가니까 저쪽 가니까 더 좋은 신랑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하나라도 더 끌고 가려고 <laughs> 그러잖아요. 우리는 생명의 면류관, 이게 비밀이라. 예?
아멘.
이거를 발견하고 기쁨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이 있으니까 이것 때문에 참고 견디는 거죠.
아멘.
바울은 그러했습니다.
아멘.
세 번째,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의 강림하실 때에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바로 자랑의 면류관이야.
아멘. 아멘.
누군가는 나를 전도했습니다. 여러분을 누군가 전도했어요. 나는 모태신앙이라고? 그럼 부모님을 또 전도했겠지.
아멘.
전도한 사람에게 자랑거리가 돼.
아멘.
하늘나라에 가서 예수 외에는 자랑할 게 없는데 뭘 자랑하냐? 전도받아 하나님께 돌아온 그 영혼들이 자랑거리가 된다.
아멘.
바울 사도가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마지막으로 시작.
말기운 자들에게 맡기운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오직 양무리의 본이 되라.
맡기운 자들에게
그리하면 목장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면류관을 얻으리라.
맡기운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 하지 마라.
아멘.
이래라 저래라 아니라 양무리의 본이 되라.
아멘.
우리가 전도하려면 그 사람 앞에 본이 돼야 돼. 예? 아무렇게나 살면서 전도하고 이게 안 된다는 거예요. 본이 돼. 삶의 본이 돼. 예? 담배 피우다가 담배 싹 끊어버려. 나봐 예수 믿고 끊었잖아.
아멘.
간증이 나와. 그러면 은혜가 돼서 전도가 된다는 거죠.
아멘.
그러면 그리하면 목자장 예수님이 나타나실 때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면류관을 받게 된다. 영광의 면류관. 시들지 않아. 시들지 않아.
아멘.
영원히 빛나는 면류관이 있다.
아멘. 아멘.
그 면류관 이 땅에서는 고난 받아봤대자 고난 받아봤대자 칠 년, 팔 년, 십 년입니다. 하늘나라에 가서는 천년, 만년, 천년은 천번을 지나도 끝나지 않는 영광의 면류관이 있다.
아멘.
주님이 나타나서 빠바바빠 그러면 막 공중에 막 천사들이 나팔 소리가 퍼지면 막 천사들이 나타나.
아멘. 아멘.
그러면 홀연히 우리가 변화돼서 공중에서 주님을 만나는 거예요.
아멘.
세상아 잘 있거라 나는 가노라. 칠 년 환란 오기 전에 나는 가노라. 세상의 시달림은 이제 끝이요 최후의 대승리는 이것이란다.
아멘.
찬송하면서 올라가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날이 우리한테 있어요.
아멘.
세상의 소망을